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도 이제 엠씨를 할 때가 됐죠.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마이크를 들었습니다. 저번에 석진이가 하는 거 보니까 저도 할 수 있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laughs> 마이크를 들게 됐는데요. 자, 여러분들 저희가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laughs> 야, 도와줘. <laughs>
네, 여러분들 어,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가 어, 군만두라는 노래를 부를 건데요. 거기서 만두 만두 만두라는 파트가 나오게 되면은 여러분께서 이렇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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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손으로 이렇게 저희를 예쁘게 찍어주시고 또 한 손으로는 만두 만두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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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잘했어요. 만두 만두 만두. 네. 그리고 만두 만두가 조금 어렵다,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하는 게 조금 힘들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힘차게 흔들어! 라고 하면은 이제 그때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네, 이 층도 한번 해볼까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네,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네, 자, 여러분 가볼까요? 네, 준비됐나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One, two, 아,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안 킹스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후후!
여기 여기입니다.
네, 바로 여기입니다. 자, 준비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자, 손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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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One, two, three, four!
카지노 이탈리아
Last 한 번 더 힘차게 흔들어 볼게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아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석진 이거 해.
치치가 부릅니다. 어, 미오프라텔로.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써니보이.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아하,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써니보이 나의 형제,
물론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네, 여러분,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주말 주말이 아 화요일이요.
어, 오늘 화요일, 화요일. 오늘 화요일인데, 네, 화요일 다들 화요병 극복하시고, 아, 화요병 없겠구나.
아이고 주말 <laughs> 네, 이렇게 화요일 이렇게 저녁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만 있구나.
네, 여러분.
우리 이상하게 보지 마.
<laughs> 네, 아 이렇게 너무너무 여러분들을 이렇게 객석을 가득 메워주시는 네, 여러분들을 볼 때마다 늘 행복하고 정말 감개무량합니다.
<laughs> 자기는 아닌 것처럼.
네, 정말로 미오프라텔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마무리는 어떻게 할까요?
어디, 어디로 갈까요?
아, 이렇게 하자. 뒤로 돌아서 또 하고.
네. 아,
맞지?
아,
로 이렇게.
준비.
네, 형이, 형, 형이 제시하면 되니까. 네. 이거 멋이 없어도 꼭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좀 위축돼서 분장실에서 아, 우리 어떡하지 이럴 수 있으니까 네, 무조건 예.
네.
자, 간격 간격 맞추고. 자,
오케이, 오케이.
네.
시작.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가시는 길 조심히 가시고 여러분들의 꽃길만 걸으시고, 네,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만수무강하시고
네.
네.
아름다운 네, 추억 이렇게 저희한테 선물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왜요?
아니요, 좋았어요.
한마디씩 하는 거야? <laughs> 막공이야?
<laughs>
아니, 아니.
아니지?
자, 인사드리고 가면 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들 덕분에 좋은 기억 간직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